반갑습니다. 박팀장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에이직랜드 이야기해보려고 하는데, 에이직랜드 같은 경우에는 주가가 상장 이후 고점 만들고 두 달 넘게 현재 박스권 유지를 하고 있던, 박스권 행보를 하고 있던 종목이 드디어 이십삼 일 금요일 박스권 상단을 돌파해주고 올라가준 종목이기 때문에 현재 에이직랜드 보유하고 계시는 주주분들이시라면 앞으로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목표가를 어디로 잡아야 되고 손절가는 어디까지 잡아야 되는지, 그리고 아직 에이직랜드 매수하지 않으신 주주분들이시더라도 현 시점 이렇게 이제 고점을 돌파해주고 신고가를 만들어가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신규 매수가 가능한지 이런 부분들도 많이 궁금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부분들 확실하게 이야기를 드리려고 하고요. 에이직랜드 같은 경우에는 이월 초 이 시점에 저희가 저점에서 스윙 종목으로 매수를 잡아서 칠만 원까지 일 차 목표가를 잡고 수익을 냈던 종목이기도 합니다. 여기에 대해서는 당연히 제가 말로만 드리는 건 아니고요. 여기 보시게 된다면 문자 발송 결과 들어와서 홈페이지 자체에 시간이 체크가 되기 때문에 이월 이일 장 전에 제가 여덟 시 사십육 분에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숫자 오 번과 함께 문자 주셨던 분들 백 퍼센트 무료로 이백이십팔 분 다 챙겨드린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보시게 된다면 이월 이일 핵심 스윙 종목으로 에이직랜드 이야기 드렸고요. 매수가와 손절가 그리고 목표가까지 일 차 목표가 도달 이후에 오십 퍼센트 매도 이후 나머지 물량을 손절가 육만 원으로 잡고 대응하겠다고 제가 보내드릴 당시에 미리 다 이야기 드렸고요. 왜 매수하는지에 대해서도 제가 전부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제가 이렇게 확실히 수익을 내드릴 수 있었던 부분, 단순히 이렇게 차트만 보고 지지라인, 저항라인 끄어두고 목표가 설정해서 드리는 거 절대 아닙니다. 보시게 된다면 매수할 당시에는 이 저항 라인이었던 사만 원대 위에서 반등이 나올 수 있다는 부분은 누구나 다 확인할 수 있지만 목표가를 어떻게 잡아야 되는지는 여기 보시게 된다면 에이직랜드에 대해서 제가 일 분기 예상 실적과 앞으로 이 분기에 대한 계약 일정들, 그리고 삼월 달에 발표가 될 이 핵심 공시 내용들까지 모두 체크를 했기 때문에 실제로 재료가 있는 종목에서 차트적인 관점에서 매수 가격을 찾고요. 이 재료들을 토대로 목표가를 산출해 내야 되는 겁니다. 제가 확실하게 이야기 드릴 수 있는 부분, 매매를 하시는 여러분들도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모든 종목들에 대한 일정들과 재료 분석 자체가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릴 수밖에 없기 때문에 직장인분들이 직접 하시기에는 시간적인 여유가 나지 않으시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매매를 하실 때 실질적으로 어려움을 겪을 수밖에 없는 거고요. 현재 에이직랜드 보유하고 계시는 주주분들이시라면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지금 혼자서 고민하실 필요 없고요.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 공일공 팔천 번에 일구공사 번으로 숫자 오 번과 함께 에이직랜드 문자 보내주신다면 이 재료들에 대해서 제가 모두 우선 알려드릴 거고요. 각 시나리오별 이 일정들에 대한 변화가 있을 경우 혹은 변화가 없을 때 어떻게 대응하셔야 되는지 목표가와 손절가 제가 모두 알려드릴 겁니다. 이렇게 알려드릴 거기 때문에 에이직랜드 보유하고 계시는 주주분들, 그게 아니더라도 현재 매수를 하려고 기다리고 계시는 분들이라면 앞으로 대응 방향에 대해서 이렇게 미리 확인을 하시고 대응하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문자를 보내주실 때 지금 보유하고 있는 종목 중에 가장 고민이 되는, 비중이 커서 혹은 손실률이 너무 커서 가장 고민이 되는 한 종목에 대해서는 종목 이름과 함께 매수 평단가 같이 적어서 보내주시면 이 종목에 대해서도 제가 알고 있는 재료가 있다면 재료들까지 토대로, 제가 알고 있는 재료가 없는 상황이라면 기본적으로 차트 분석을 토대로 여러분들이 앞으로 어떻게 대응하면 되실지 제가 명확하게 답변 드릴 거기 때문에 함께 적어서 보내주시고요. 그리고 지금 문자 주시는 분들, 제가 여러분들이 아무래도 매매하실 때 가장 힘드신 부분들이 종목 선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방금 보여드렸던 이 에이직랜드를 포함한 핵심 스윙 종목들 여러분들에게 무료로 백 퍼센트 무료로 보내드릴 거기 때문에 이렇게 재료 분석이 모두 끝나고 시장 분위기에 가장 부합한 종목으로 보내드릴 거기 때문에 이 종목들 받아보시면서 계좌에 손실이 있었던 부분들을 천천히 복구하실 수 있는 기회가 되셨으면 좋겠고요. 함께 보내드리는 이 유튜브 라이브 링크 통해서 제가 재료 분석하는 방법과 어떻게 매수 타점을 잡아가고 목표가를 설정하는지 하나도 빠짐없이 투명하게 알려드릴 거기 때문에 함께 보내드리는 유튜브 라이브 링크 들어오셔가지고 매매 습관에 대해서도 매매하는 방법도 배워가지고 잘못된 매매 습관들을 고쳐갈 수 있는 기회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스윙 종목들에 대해서는 말로만 드리는 게 아니라 최근에 보유하고 있었던 스윙 종목들, 에이직랜드 제외하고도 어떤 종목들이 있었고 수익을 어떻게 냈는지 지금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최근에 스윙 종목들 어떻게 수익을 냈는지 지금 바로 이야기해 드릴 텐데, 뿌리오라고 제가 문자 보내드릴 때 사용하고 있는 홈페이지 제가 직접 로그인해서 박영재 제 이름 바로 확인되실 거고요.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 공일공 팔천 번에 일구공사 번 단 하나만 여기 등록이 되어 있는 것도 확인이 되실 겁니다. 발송 결과 들어와서 보여드리는 거기 때문에 제가 언제 보내드렸는지 제가 작성한 제목과 실제로 문자가 발송되었던 시간, 날짜들 모두 확인되실 겁니다. 제가 그 당시 문자 보내주셨던 분들 한 분도 빠짐없이 이렇게 다 챙겨드렸고요. 첫 번째로 십이월 일일 제주 반도체, 제가 매수가, 목표가, 그리고 손절가, 매수 이유에 대해서도 모두 이야기를 이렇게 드리고 있습니다. 보시게 된다면 두 번째로 제가 이야기 드릴 종목, 여기 보시게 된다면 십이월 십팔일 제가 장전에 마찬가지로 이스트소프트도 매수가와 목표가, 손절가, 그리고 일 차 대응 이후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되는지 제가 매수 이유에 대해서도 모두 이야기를 드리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야기 드릴 종목은 제가 신성 델타테크 일월 십이일 핵심 종목으로 신성 델타테크 보내드렸던 거, 여기도 마찬가지로 제가 장전에 이렇게 최근에 문자 주셨던 분들 한 분도 빠짐없이 다 챙겨드린 게 확인되실 겁니다.
지금 바로 수익을 어떻게 냈는지 바로 이야기 드릴 텐데, 제주반도체부터 보시게 된다면 제가 매수가 칠천오백 원 이야기 드렸기 때문에 칠천오백 원 매수할 수 있는 기간 십이월 일일 이후에 삼 일 동안 매수할 수 있는 기간이 있었고요. 여기 가장 밑으로 내려간 구간을 보게 되더라도 저점, 가장 저가가 육천구백육십 원, 제가 손절가로 이야기 드렸던 육천육백 원 밑으로 내려오지 않고 다시 올라가 준 모습도 확인이 되실 겁니다. 목표가였던 이만 이천 원까지 그대로 이렇게 올라가 주었기 때문에 보시게 된다면 수익률이 대략적으로 백팔십 퍼센트 가까이 수익을 이렇게 내고 나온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렇게 일정이 있고 시장을 주도하고 있는 섹터에서 대장주를 잘 잡기만 한다면 스윙 종목으로 백 퍼센트 넘게 수익을 내는 게 불가능한 일이 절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확신 있게 이야기 드릴 수 있는 거고요. 두 번째로 제가 이야기 드릴 종목 바로 이스트소프트도 보시게 된다면 제가 십이월 십팔일 이 시점에 저희가 바닥 구간에서 먼저 매집이 진행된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만 사천 원 밑에서 충분히 매수할 수 있는 기간을 길게 주었고요. 만 오천 원까지도 매수가 유효하다고 이야기 드렸기 때문에 최소한 만 오천 원에 잡게 되셨더라도 목표가까지 손절가는 당연히 깨지 않고 올라가준 모습이 지금 차트에서 바로 확인되실 거고요. 목표가였던 삼만 원까지 가장 위에서 만 오천 원에 매수를 하셨다고 하더라도 약 백 퍼센트 가까운 수익 냈다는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렇게 스윙으로 접근을 할 때는 바닥에 있는 종목을 무작정 매수를 한다고 되는 게 절대 아닙니다. 시장을 주도하고 있는 섹터 중에서 충분히 재료와 일정이 있고 수급도 들어와준 종목 안에서 대장주가 될 수 있을 만한 종목을 찾아내는 게 가장 중요한데, 아무래도 보통 직장인 분들이 이렇게 재료들 모두 하나하나 체크해서 찾기가 쉽지 않은 거 너무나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제가 어떻게 하면 찾을 수 있는지 뉴스 보는 방법부터 해서 하나하나 차근차근 모두 다 알려드릴 거고요. 가장 최근에 제가 보내드렸던 신성델타테크도 보시게 된다면 제가 일월 십이일에 보내드렸는데, 이렇게 일월 십이일까지 보시게 된다면 제가 눌림 확인하고 저점에서 받쳐주는 것까지 확인하고 이렇게 육만 원 밑으로 눌림목 구간에서도 지지를 확인하고 저점 구간에서 이렇게 잡아가는 게 가장 중요한 거고요. 효과였던 십일만 오천 원까지 이렇게 보시게 된다면 제가 팔십 퍼센트 넘는 수익을 챙겨드렸던 게 이렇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번에 제가 매수할 스윙 종목 역시 마찬가지로 이렇게 시장에서 대장 섹터가 될 수 있는 종목으로 제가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현재 계좌에 파란불 들어와서 고민이신 분 절대 혼자서 걱정하지 마시고요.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 공일공 팔천 번에 일구공사 번으로 숫자 오 번과 함께 스윙이라고 남겨주신다면 제가 한 분도 빠짐없이 다 챙겨드릴 거고요. 어떻게 이런 종목들을 찾아가는지, 뉴스를 보는 법, 저점 타점을 잡아가는 법 모두 알려드릴 거기 때문에 이번에 종목들도 받아보시고 라이브 통해서 매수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주식에 대한 접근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두 다 백 퍼센트 무료로 이 부분에 대해서 실시간으로 확인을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